힙한 그런 감성 좋아하시거든요.
요즘 애들이 좋아하는 톤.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말고는 하이라이트 안 써.
오.
호리싸. 가격이 진짜 싸요.
사, 오 년째 쓰고 있는 거야, 하나로? 이거 원래 비밀이래요. 영업 비밀. 담은 실장님은 죽은 장미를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취향이 한결같아요.
안녕하세요. 하이예나예요. <laughs> 하트라도 해줘.
너무 올드아트인가?
오늘은
클리오, 웨이크메이크, 어뮤즈, 힌스, 네이밍, 오드타입, 더샘, 에이프리스킨, 헉슬리, 아임프롬, 피카소, 토코보, 아베다, 오휘를.
촬영한 <laughs> 메이크업 아티스트 제 친구를 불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의 동기사랑 나라사랑. 오늘 이렇게 많은 제품들 준비해줘가지고 같이 평소에 어떤 제품들 잘 쓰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건 방금 좀 이티 같았는데. 먼저 베이스류부터.
메이크업 기초 단계를 끝낸 후에 제일 중요시하는 선크림. 스킨 같은 제형이에요.
음, 엄청 얇다.
금방 흡수되고 유분기 하나도 없어. 만져봐.
오, 진짜 수분이다. 유분기 전혀 없는 토코보 선크림입니다.
전혀 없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메이크업 포에버인데요. 제일 수분감도 좋고 커버력은 조금 낮긴 한데
저도 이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얘가 가장 그 얇은 느낌인데 촉촉하게 뭔가 피부에 착 붙는 느낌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그리고 너무 자연스럽고 좋아요. 저는 이거를 많이 쓰고 그 위에 컨실러로 커버를 합니다.
담은 실장님의 메이크업 스타일이 전체적으로 좀 내추럴하면서 약간 힙한 그런 감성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피부 자체를 얇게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검해가지고 지금 <laughs>
다른 사람들한테 할 때는 딱 맞는다는 거. 이거 지속력은 어때요?
지속력은 많이 좋진 않지만 저는 제일 좋아요. darkening이 없어요 대신.
아, darkening이 없는 파데.
음, 수정 화장 할 때는 촬영 때는 많이 안 쓰는데 제 얼굴에 수정 화장 할 때는 어뮤즈 쿠션을 제일 많이 써요. 촬영할 때는 솔직히 쿠션 타입을 많이 쓰진 않아요. 컨실러로만 수정을 해서 이건 제 얼굴. 그리고 엄청 건조하지 않아요. 밀착력 좋고.
우리 담은 실장님이 또 어뮤즈도 촬영하셨거든요. 이 제품도 하셨나요?
네, 이 제품 할 때 했어요.
아.
그래서 좋아해요. <laughs> 다음은 컨실러류인데요.
<laughs>
나스 컨실러 cool tone warm tone을 쓰고 웨이크메이크도 밝은 거 어두운 거, 그리고 이거는 클리오.
아, 그거 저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이거는 맥. 남자분들 촬영할 때 많이 쓰는데 파운데이션이랑 섞어서 많이 쓰기도 하고 되게 어두워요 이게 색깔이.
음.
엔씨 삼십오. 이게 되게 촉촉한 제형이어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게 제 톤이랑 맞네요.
드디어 찾았다. 근데 얘가 바를 때는 촉촉한데 순간적으로 탁 픽싱돼가지고 얘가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
굳어요. 음, 나중에. 진짜.
커버력이 높아요.
요게 은근히 약간 베이스 겸용으로 사용해도 좀 넓게 사용해도 제형 자체가 두꺼워지지 않아가지고 데일리로 진짜 커버해주기 좋아요. 저랑 약간 취향이 비슷하시네요.
음, 왜죠? 이거는 웨이크메이크 이십삼 호.
음,
밝은 거는 보통 서양인들 촬영 많이 할 때 쓰는데 이거는 페어입니다. 엄청 밝아요.
그러네.
이거는 보통 외국인들 촬영할 때 많이 쓰고 이거는 동양인들. 이게 커버력이 진짜 높아요.
이 중에서 가장 높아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땐 좀 가릴 게 많으신 분들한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 웨이크메이크랑 맥을 많이 섞어서 써요. 촬영할 때.
음, 섞어서
음, 음. 단독으로는 많이 안 쓰고, 왜냐면 이게 생각보다 좀 매트해가지고 음, 부드러운 제형이랑 같이 섞어서 썼을 때 더 좋더라고요. 이제 나스 이 점 삼, 이 점 오. 로션같이 발린다고 해야 되나?
부들부들해가지고
로션 같아. 되게 본인 피부같이 잘 먹더라고. 데일리 메이크업 할 때 되게 좋, 좋아요.
커버력이 많이 필요하다 하면은 웨이크메이크, 그리고 좀 자연스러운 커버를 원한다 하면은 나스, 좀 부드러운 제형.
웨이크메이크. 나스.
요거랑 요거 사이가 요 정도 되겠다.
맞아요, 맞아요.
얘는 파데 커버력 높일 때 섞어서 쓰기 좋은 제형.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corrector 컨실러들.
이거는 솔직히 촬영용으로는 쓰기 좋은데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는 추천해드리진 않아요. 이 제품들은 브러쉬를 꼭 써야지만 효율이 올라가는 제품이어서 꼼꼼하신 분들한테는 추천을 하지만 저처럼 귀찮음이 <laughs> 심한 분들한테는 추천하지 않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로라메르시에는 되게 괜찮아요.
스틱 컨실러를 팔레트로 만든 듯한 느낌?
여기 보면 바로 이렇게 매트하게 딱 달라붙었어.
국소 부위 커버해줄 때는 최강자인 것 같아요.
저는 이거보다 어두운 색도 사고 싶었는데 네, 어딜 가나 없더라고.
없어요? 제가 이번에 면세점 가서 있으면 사다 드릴게요.
아, 꼭 지키세요.
예.
<laughs> 이런 식으로 딱 커버.
얘네는 얘보다 훨씬 더 촉촉하잖아요.
음. 그리고 얘네는 섞어 쓰는 용으로 많이 써요.
얘네가 확실히 커버력도 있는데 어느 정도 촉촉해가지고 correcting용으로 사용하기 좋고, 특히 얘는 진짜 다크서클 가리기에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저처럼 어두운 톤일 때는 이런 게 다크서클에 또 맞거든요. 다크서클은 먼저 어두운 커, 어두운 이런 색상으로 커버를 한 뒤에 그리고 밝은 색상을 조금 올려야 자연스럽게 커버가 됩니다. 이렇게 어둡게 하고 그 위에 밝은 걸 살짝 올려주면 음.
완벽 커버. 다음은 이제 파우더랑 쉐딩.
보랏빛 파우더인데 에이치디, 울트라 에이치디 파우더고요. 그 하얀색 파우더랑은 또 다르게 살짝 연보랏빛이 돌아서 노란 피부를 환하게 밝혀준다고 해야 되나? 환한 피부를 연출하고 싶다 할 때는 퍼플 파우더를 많이 써요. 매트하지 않아서 엄청난 유분을 커버하기에는 조금 힘들긴 한데 저는 항상 그 자연스러운 유분감이 좋아서 이 제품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엄청난 유분을 커버하고 싶을 때는 뭐 쓰세요?
디올 팩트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디올 팩트. 다음 쉐딩.
저는 투쿨포스쿨 쉐딩을 많이 쓰는데 이 제품은 보통 피카소 백팔 번 넓은 걸로 많이 씁니다. 싹 쓸어주고.
역시 투쿨은 국민템이죠. 저도 이걸 제일 많이 써요.
음. 쉐딩이 어둡다 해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자기 피부에 제일 자연스러운 톤으로 먼저 시작을 해서 더 어두운 거를 더 쓰고 싶을 때 더 얹지, 막 처음부터 진한 색깔 막 얹고 막 이런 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유튜버가 아니라서 말을 좀 못해요.
<laughs> 갑자기. 네, 이해해주세요.
<laughs> 입 다물고 메이크업 하는 스타일이라.
다음 블러셔인데 담은 실장님이 예쁜 블러셔를 또 엄청 많이 갖고 오셨더라고요.
먼저 스쿠 블러셔.
오, 이건 하이라이터 애교살에 써도 진짜 예쁘겠다.
음, 저는 블러셔 할 때 보통 믹싱하거든요. 이 제품이랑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세 개를 믹싱하면 정말 예쁜 컬러가 나와요. 하이라이터 되면서 자연스럽게.
음.
그리고 다음은 나스 비헤이브 섹스어필 돌체비타 딥스롯.
우리 담은 실장님은 전체적으로 말린 장미 중에서도 좀 죽은 말린 장미를 좋아해요.
비헤이브. 섹스어필은 정말 자연스러운 블러셔 할 때.
흰기 싹 도는 밝은 톤의 누드 핑크 톤.
근데 저 같은 이십삼 호 이상의 사람들은 <laughs> 이게 안 어울려요. 절대 못 써.
이십삼 호 이상은 이제 안 되지.
음.
요건 한 이십이 호 이상.
이거 쓰면 하얘져. <laughs>
<laughs> 이것도 예쁘다.
이거 진짜 예뻐.
누드 핑크 톤인데 살짝 모빛이 더 도는.
이게 바르면 또 핑크빛이 더 돌아요.
양손 해줄래? 도저히 안 보이네.
손에 올리면 살짝 코랄빛 돌아.
오, 이거 컬러 되게 예쁘다.
그리고 이거는
플럼빛 도는 말린 장미 컬러.
다음은 딥스로. 이건 살짝 노란 펄 섞여 있어요.
얘가 확실하게 코랄이에요.
뭔가
확실한 코랄.
요즘 애들이 좋아하는 톤.
요즘 애들.
음. 엠지. <laughs>
다음은 또 잘 쓰는 블러셔 삼 종.
디어달리아 플러시드. 코랄에 살짝 펄이 가미돼 있어. 이거는 이글립스 펜지 치크핏. 제가 보랏빛 나는 블러셔를 계속 찾고 있는데 이게 제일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연보라.
그리고 이건 아워글라스. 이것도 펄이 섞여 있어요. 음, 디어달리아부터 해볼게요.
한번 보여주세요.
딥스롯보다는 되게 펄이 고와요.
은은한 핑크 코랄 느낌 살짝 도는 혈색 정도? 확실하게 약간 연한 느낌?
음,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단독으로 쓰기보다는 베이스로 많이 쓰는 컬러.
그리고 이글립스.
이거를 올리고 다른 색깔을 올리면 더 밝고 화사하게 발색이 돼서
화사해 보이는? 음, 얘는 완전 펄 없는 파우더 느낌이 도는 그런 블러셔예요.
단독으로 쓰기엔 비추. 이거 진짜 요즘 많이 쓰는 거. 아워글라스.
어, 이거 컬러 예쁘다. 겉으로 보기에는 펄이 가장 많을 것 같았는데 가장 펄감이 거의 안 느껴지면서.
음, 정말 고운 입자여가지고.
다음은 섀도우입니다.
기본적으로 브라운 메이크업 할 때 제일 많이 쓰는 제품이 이 맥 제품인데
확인 가능한가요?
모르겠어요.
아트 라이브러리 누드 모델. 왠지 못 구할 것 같은 느낌이 단종 아니죠?
아닙니다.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제품이고 제가 이 두 개를 제일 많이 써요. 선호하는 컬러가 보이죠? 딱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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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담은 실장님의 국룰 브라운 섀도우 컬러라고 합니다.
제가 진한 메이크업을 많이 하진 않아서 보통 브라운 메이크업을 할 때도 연한 색깔 많이 쓰고 섀도우보다는 라이너로 잡는 편이어서 어두운 계열보다는 밝은 계열을 많이 썼습니다. 더럽죠? <laughs> 숨기고 싶어요, 좀. 음.
데일리로는 요게 조금 더 좋겠다. 엠버타이즈나요. 음영 데일리템.
이거는 보통 정말 포인트 줄 때만 조금 써가지고
요건 진짜 음영 느낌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발색력이 진짜 강하고 펄이 짙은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오셨다고 합니다.
펄도 발, 어, 진짜 예뻐. 음, 색깔이 진짜 예쁩니다. 핑크핑크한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전혀 핑크핑크하지 않은데요?
전 너무 핑크핑크한데요?
톤 다운된 톤.
죽은, 죽은 톤을 좋아해요. 제가 죽은, <laughs> 죽은 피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개의 색상 제일 많이 쓰고 이렇게 아, 세 개.
음.
여기도 하고. 이따가 소개해줄 건데 이 페리페라 이 어두운 컬러랑 진짜 잘 맞아.
아, 플럼빛 돌면서 채도 낮은 약간 여쿨, 격쿨, 그다음에 모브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조합이네요. 힙 스타일이거든요. 지금 금발에.
펄은 절대 쓰지 않아요. <laughs>
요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요거랑 요거 같은 브랜드인가요?
오프라.
어, 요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음, 이거 진짜 맛있어요.
하이라이터.
이 색깔이 하이라이터 중에 많이 없어요. 엄청 예쁘죠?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얘 진짜 약간 진주빛.
이거 콧등에 발라주면 작살납니다.
이게 보기에는 되게 어두워 보이는데 실제로 발색하면은 차분한 누드 핑크톤 나는 그런 느낌이다.
음, 음. 이런 거는 제 피부에 뜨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동양인들한테 다 잘 어울려요.
음. 제 손에도 한번 발라주세요.
진짜 예뻐, 이거 색깔.
완전 자연스럽다. 하이라이터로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다른 컬러는 뭐 그냥 예상했던데 뭐 너무 대충 하나? <laughs> 근데 이거, 어, 얘도 예뻐.
근데 전체적으로 컬러가 되게 예쁘다. 얘도 예쁘다.
이거는 살짝 노란빛 도는.
얘가 자연스럽고 차분하고 얘가 조금 더 존재감이 있는 느낌이다.
음.
요것도 제 손에 한번 발라주세요.
블러셔랑 섞어 발라도 예쁘고 단독으로 써도 예쁘고.
오, 요거 되게 예쁘다. 어? 얘도 예쁘다.
제가 애용하는 하이라이터. 이거 말고는 하이라이터 안 써. 콧등 추천템. <laughs>
제 요 뼈에 한번 발라주세요. 아, 코끝에 쪽?
음, 코끝에 탁!
되게 단단한 타입이어가지고 근데 발색이 진짜 잘 돼요.
이거 되게 오래 가지고 다녔는데 안 깨지더라고. 이거는 아멜리 제품인데 마카롱 그레이와 레드 솔트 핑크 직조. 콧대 쉐딩할 때 쓰거나 아니면 음영 잡을 때 많이 써요.
완전 그레이예요, 그냥. 이것도 같이 많이 쓰는데 이거는 오드 타입 제품이고요. 이렇게. 이거는 입꼬리나 아니면 쉐딩 용도로 같이 많이 씁니다.
음, 요거랑 요거랑 그림자의 완전 정석이라고 합니다.
음.
거의 쉐딩으로 많이 쓰는 제품이네. 요거는?
정말 그냥 포인트 주고 싶을 때 눈두덩이에 한 번 딱 올리면 펄감이 되게 좋아요.
음, 요것도 예쁘다. 얘는 아까 요 제품들이랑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입자가 고와요. 완전 은은한 잔펄에 빛나는 펄이 하나씩 들어있어서 약간 메포 다이아몬드 그런 느낌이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비교해보면은 훨씬 더 입자 펄이 잘잘하면서 반짝이는 느낌. 동공 위에 딱 올리기 예쁜 그런 펄.
응. 아니면 눈 앞머리에 한 번 딱.
눈 앞머리에 한번 탁.
이거는 투쿠폴스쿨 제품인데요. 프로타주 펜슬. 이거는 일 번, 이건 칠 번. 이거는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음영? 눈 밑에 음영 줄 때 많이 쓰고 음영 주고 그 위에 이 색깔 많이 올립니다.
요걸로 애교살 음영 잡아주고 밝혀주고 그 위에 눈 앞머리에 딱 삼 종 세트.
음. 삼 종 세트.
요렇게 애교살 세트템들. 다음은 이제 브로우, 마스카라, 아이라이너들.
음. 제가 아이라이너는 젤 라이너를 제일 많이 쓰는데 젤 라이너 쓸 때 칠백구십구 번 이거 많이 쓰고요.
사선의 좋은 점은?
많이 쓴 거 보이죠? 사선의 좋은 점? 싹 빼낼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제 얼굴에 하기보다는 남 얼굴에 할 때 사선 브러쉬가 진짜 좋아. 이렇게 젤 라이너 이렇게 덜고 이렇게 한 번씩 평평하게 이렇게 해주면 보여요?
진짜 얇다.
얇은 거?
음.
샥샥샥샥샥 이렇게 채워서 꼬리 싹.
음.
꼬리 끝에 보여요?
어, 아주 얇게.
음, 제가 쓴 것 중에 제일 부드럽고 고정력도 좋아요. 프로에잇.
붓펜이에요?
네, 엄청 자연스럽게.
아, 발색이 엄청 연하네? 눈썹에 써도 되겠다.
맞아. 눈썹 결 그릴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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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좋고 가볍게 쓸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채도 낮은 느낌이어가지고 진짜 자연스러운 느낌 확 난다.
음. 그다음엔 컬픽스. 이거 진짜 내가 잘 쓰는 건데 얇게 발리고 그리고 픽스가 되게 잘 돼요. 꼭 이거를 베이스로 씁니다. 다음은 이제 브로우. 이거는 킬브로우 클리오 거고요. 내추럴 브라운. 이것도 살짝 그레이빛 도는 브라운이에요. 붉은기가 거의 없고 저는 이거 남자 눈썹 할 때 많이 씁니다. 이거랑 에보니. 그리고 에보니는 보통 숱이 이렇게 이렇게 듬성듬성 돼 있을 때 중간중간 매우 메꾸기용. 그리고 가격도 싸. 천오백 원인가 이천 원? 그리고 이거는 프로에잇 청담. 이거는 밝아요. 색깔 되게. 살짝 황토빛? 이건 저처럼 염색한 친구한테 많이 쓰는 거.
슈에무라 국룰 브로우들이네.
육 번이랑 구 번입니다.
슈에무라 브로우. 요건 이제 우리나라에서 못 구해요. 안녕.
안녕. 저는 이렇게 뷰러 세 종을 많이 쓰는데 시세이도는 국민템이잖아요. 들고 다니기 좋고 평소에도 잘 쓰는 아이템. 그리고 이제 머스트해브랑 마조리카. 마조리카는 생각보다 쓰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마스카라 살 땐가 껴서 줬거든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가지고 잘 쓰고 있어요. 일본 브랜드 중에 숨은 꿀템, 그리고 국내 브랜드 중에 숨은 꿀템. 이게 생각보다 좀 더 둥글어요. 구독자분들한테는 마조리카를 더 추천. 자, 이번엔 브러쉬를 추천해드릴 건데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이제 파운데이션 화홍과 피카소입니다. 가격이 진짜 싸요.
가격이 싸면서 활용도 좋은 브러쉬.
어, 활용도도 진짜 좋아.
요거 근데 진짜 좋아요. 약간 백구십오 번 절미 버전.
음, 똑같아. 그리고 이거는 모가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얇게 잘 발리는 아이템 십사 번. 그리고 제가 섀도우 브러쉬 중에 제일 많이 쓰는 이백칠 에이.
진짜 섀도우 바르기 이렇게 모여져가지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넓은 면적에도 좋고 얇은 면적에도 좋아. 블러셔 브러쉬 십사 번.
폰, 폰이 십사 번?
음, 넓지도 얇지도 않아서 좁은 영역에 포인트 주기 되게 좋아요. 이거는 피카소에서 나온 속눈썹 빗인데 컬픽스를 한 후에 그 다음에 마르기 전에 한번 빗어주면 이제 속눈썹 결 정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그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트위저맨. 이것도 워낙 국민템이라 많이 알 것 같은데 속눈썹 붙일 때도 많이 쓰고 그리고 속눈썹 뽑을, 아니, 눈썹 뽑을 때도 많이 씁니다.
요게 아까 제가 써보니까 되게 이렇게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속눈썹 붙일 때 진짜 이렇게 얇게 톡톡톡 해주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비싼데 살만합니다.
오래 쓰기 좋은. 얼마나 쓰셨죠?
한 사, 오 년 쓴 것 같아요.
사, 오 년째 쓰고 있는 거 하나로?
음.
음.
그리고 이거는 라군 젤인데요. 헤어젤. 눈썹 결 잡을 때 제일 많이 씁니다.
우리 담은 실장님이 결 살린 눈썹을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음.
요거 완전 꿀템인데 원래 안 알려주신다고 했다가 제가 알려달라고 했어요. 이거 원래 비밀이래요. 영업 비밀.
아, 이거는 립 펜슬입니다. 오드 타입이랑 맥.
이 오드 타입은 아까 쉐딩으로도 썼던
맞아요. 오버립 할 때 립 라이너를 쓰는 게 좋은 게 지속력도 있고 되게 부드럽게 이렇게 스머징하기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레드 립 딸 때 많이 쓰고 완전 쨍한 레드 립. 그리고 이 제품은 오에이케이 오크. 이거는 누드톤 립 할 때 많이 써요. 뭔가 섹시한 메이크업 할 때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오버립 할 때 많이 쓰는 제품. 약간 쉐딩 겸 오버립 해주기 좋겠다.
음. 아까 그 오드타입 그 제품은 살짝 그레이빛 돌고 이 제품은 살짝 주황빛 돌고.
음.
이거는 어뮤즈 립 스머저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 엄청 발색력이 장난 아니에요. 제가 다 써볼게요. 이건 살짝 코랄빛, 이거는 핑크? 이것도 쉐딩용.
음.
이렇게 스머징도 잘 돼요. 그래서 스머징 용도로 많이 씁니다. 발색도 좋고 지속력도 괜찮고.
오드 타입의 자유라는 색상. 죽은 장미.
근데 오드 타입이 대체적으로 이렇게 blurry한 틴트를 잘 내더라고.
음.
너무 예뻐. 이 제품은 살짝 촉촉한 제형.
오드 타입이 색상이랑 제형은 좋은데 양 조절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 플럼 색상.
담은 실장님은 죽은 장미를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취향이 한결같아요.
그래서 메이크업 하실 때도 죽은 장미를 가장 많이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맞아. 피부에서 나온 제품인데
피부에 하이핏 드로, 컬러 드롭 허밍 모브 컬러.
플럼인데 살짝 형광기가 돌긴 하는데 이 색깔도 진짜 예뻐요.
모브 핑크. 약간 쨍한 형광빛에 음.
진달래? 그리고 이거는 맥 멀티 오버 앤 오버 육십 번.
약간 오렌지빛 한 방울 들어간 코랄.
이거 되게 촉촉해요.
이게 바를 때 촉촉한데 고정력 진짜 좋잖아요.
응응.
로즈 코랄 느낌. 이렇게 해서 오늘 동기사랑 나라사랑 <laughs> 담은 실장님의 파우치 영상이 끝났습니다. 와.
아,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보셨, 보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
안녕.